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가족센터와 함께하는 수학 수업. 오늘은 이 학년 이 학기 수학 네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곱셈 구구를 그동안 배워왔는데요. 오늘 이번 시간에는 배웠던 내용들을 모두 합쳐서 곱셈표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곱셈표를 만들 때 먼저 영 단과 영의 곱셈 구구, 일 단의 곱셈 구구를 쓰도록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그것부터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 단 곱셈 구구는 여러분들 정말 정말 쉽습니다. 자, 여기 상자를 볼게요. 상자 하나에 인형이 몇 개 들어있죠? 한 개씩 들어있죠. 자, 그러면 여기 인형이 한 개씩 들어있는데 만약에 상자 세 개에 들어있는 인형은 모두 몇 개일까요? 자, 하나, 하나, 하나. 자, 일이 모두 몇 개 있습니까? 일이 세 개죠. 그럼 일 곱하기 삼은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삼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이 모양을 볼게요. 상자 네 개에 들어있는 인형은 모두 몇 개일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자, 상자 하나, 둘, 셋, 넷. 자, 일이 모두 몇 개가 있습니까? 일이 모두 네 개가 있죠. 그러면 일 곱하기 사는 얼마입니까? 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단 곱셈표도 여러분들 익힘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일 곱하기 일을 해서 일이 되고요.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 설명했는데 이런 표는 자, 오른쪽으로 가서 얘는 첫 번째 일, 그 다음에 중간에 만나는 거 곱하기 자, 위에 있는 이. 그래서 여기는 일 곱하기 이의 값을 쓰는 거예요. 일 곱하기 이는 이, 그 다음에는 일 곱하기 삼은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일 단 곱셈표는 정말 쉬워요. 일 단 곱셈은 일 곱하기 뒤에 어떤 숫자가 오는데요. 만약에 일 곱하기 오가 되었어요. 그럼 답, 값은 뭐가 될까요? 뒤에 곱하는 숫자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만약에 하나만 더 내볼게요. 문제. 일 곱하기 음, 오는 했으니까 일 곱하기 칠을 해볼게요. 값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칠이 됩니다. 일 단 곱셈은 여러분들 정말 쉽죠? 자, 그 다음 영에 대한 것들을 알아볼 건데요. 우리 곱셈을 할 때 영을 곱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볼게요. 원판을 돌려서 멈췄을 때 여기에 있는 이 바늘 있죠? 얘가 가리키는 수만큼 점수를 얻는다고 하네요. 도영이가 원판을 여섯 번 돌렸대요. 여섯 번 돌렸는데 자, 보니까 영 점에 두 번이 걸렸어요.
자, 영이 두 개 있다는 뜻이에요. 영이 두 개 있으니까 점수는 영 곱하기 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일 점을 얻은 거는 세 번이라고 하네요. 일 곱하기 삼. 이 점은 한 번 나왔고요. 삼 점은 한 번도 나오지 않았어요. 삼 점은 영 번이 나왔습니다. 삼 곱하기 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볼게요. 영이 두 개 있어요. 영 더하기 영은 얼마일까요? 그렇죠. 영입니다. 영에서 이 곱하면 영이에요. 자, 일에서 삼을 곱하면, 자, 일 곱하기 삼은 똑같은 수, 삼이 나오겠죠? 자, 이 곱하기 일은 이. 이거는 이에 단 구구단에서 배웠고요. 자, 삼 곱하기 영입니다. 삼을 영 번 더했어요. 그러니까 더한 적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값은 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밑에 답을 해볼게요. 영과 어떤 수의 곱은 얼마인가요? 영과 어떤 수를 곱했을 때 값은 영이 됩니다. 심지어 영 곱하기 구는 뭐가 될까요? 영을 아홉 번 더하잖아요. 영을 아홉 번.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이렇게 아무리 영을 더한다고 해도 값은 뭐가 될까요? 영이 되겠죠. 그래서 영 곱하기 무엇은 항상 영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어떤 수와 영을 곱할 때는 얼마인가요? 돼 있죠. 자, 이번에는 어떤 수와 영을 곱할 때 삼 곱하기 영은 얼마일까요? 돼 있는데 삼을 더한 적이 없대요. 그러니까 아예 애초에 한 번도 더한 적이 없는 거예요. 한 번이라도 더해야지 삼 곱하기 일이라도 돼야지 우리가 삼이라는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데 아예 더한 적이 없으니까 점수가 영 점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수와 영을 곱하더라도 값은 영이 됩니다. 자, 영과 관련되면 곱셈에서는 영과 관련되면 다 영이 되는 거예요. 자, 도영이가 얻은 점수 한번 계산해 볼게요. 영 점은 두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영 점이에요. 영 점. 그 다음에 일 점은 세 번이 나왔네요. 그러면 일 점짜리는 세 번 나왔으니까 삼 점. 이 점짜리는 한 번 나왔어요. 이 점. 삼 점짜리는 영 번이 나왔네요. 영 점. 그래서 모두 더하면 오 점이 됩니다. 실제로 선수들이 뭐 화살을 쏜다거나 돌림판을 돌린다거나 이런 거 할 때 영 점이 나오면 진짜 모든 게 그냥 영 점이 되는 거예요. 어, 뒤에 화살 문제가 나오네요. 한번 볼게요. 화살 열두 개를 쏘았는데 영 점에는 네 번 맞았어요. 그럼 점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죠. 영 곱하기 사를 하면 영 점입니다. 자, 일 점짜리는 모두 몇 번 맞췄어요? 네 번 맞췄습니다. 일 곱하기, 어, 곱하기 다시 표시할게요. 곱하기 사는 사 점이고요.
이 점은 몇 번 맞췄나요? 세 번 맞췄어요. 그러면 이가 세 개 있으니까 이 곱하기 삼 해서 육 점. 자, 삼 점은 삼 곱하기 일, 삼 점. 사 점은 사 곱하기 영 해서 영 점입니다. 그럼 연수가 얻은 점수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연수가 얻은 점수는 모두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삼. 이번에는 선생님이 아예 영은 더해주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값이 똑같기 때문에. 자, 이거 모두 더하면 모두 십삼 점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 일을 곱했을 때는 똑같은 수가 나오고 영을 곱했을 때는 항상 값이 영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곱셈표예요. 곱셈표인데 여러분들 절대 당황하지 말고 하나하나 해보도록 합시다. 자, 곱하기 영. 자, 영에서 어떤 수를 곱하더라도 다 값은 뭐가 될까요? 영이에요. 그래서 영 곱하기 일은 뭘까요? 영. 영 곱하기 이는 영. 자, 요 줄은 전부 다 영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볼게요. 자, 여기, 여기 세로 줄도 볼게요. 일에서 영을 곱해도 값은 뭘까요? 영입니다. 영 곱해지면 다 영이에요. 전부 다 일단 이렇게 쓰는 겁니다. 전부 다 영. 자, 이렇게 하면서 표를 이제 채워 나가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은 원래는 여러분들이 선생님하고 강의 이거 영상 보고 나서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다 채워 주셔야 됩니다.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 여기 있는 값에 해당되는 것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에 해당 곱셈구구입니다. 이에 해당 곱셈구구는 이 곱하기 얼마 얼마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얼마 얼마, 이에 해당 곱셈구구는 이 오른쪽으로 풀어라는 뜻입니다. 이 곱하기 영은 영, 이 곱하기 일은 이, 이 곱하기 이는 사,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자, 이렇게 숫자가 이씩 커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곱이 얼마씩 커지나요? 되어 있죠. 자, 곱셈을 했는데 숫자가 이만큼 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칠씩 커지는 곱셈구구는 몇 단인가요? 했죠. 자, 이미 칠씩 커지는 곱셈구구 살펴보니까, 자, 왠지 칠 단으로 한번 볼까요? 자, 칠 단은 여기 있네요. 칠 단은 칠 곱하기 뭐뭐뭐뭐 이런 형태가 나올 겁니다. 칠 곱하기 영은 칠, 칠 곱하기 일은 칠. 자, 여기에서 칠씩 더해줄게요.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칠, 칠, 사십구, 칠, 팔, 오십육, 칠, 구, 육십삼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칠십 커지는 곱셈구구 실제로 보니까 칠십 커지고 있죠. 그래서 칠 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여러분들 이거는 곱이 짝수인 곱셈구구는 몇 단인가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표를 다 하고 나서 알아봐야 되는데 선생님은 어, 지금 시간 관계상 이걸 다 채우기보다는 뒤쪽에 보면 곱셈표가 있거든요. 그걸 보고 삼 번 문제를 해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곱셈표가 완성된 게 여기 오른쪽 보입니까? 자, 여기서 짝수만 찾아보는 거예요. 짝수만. 자, 여기서 짝수만 찾아볼게요. 짝수만 쭉 찾아보면 자, 여기 이도 있고 사도 있고 육, 팔, 사, 어, 여기는 이, 여기 보니까 어, 얘는 동그라미를 다 쳐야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삼 단에서는 짝수가 여기 한 칸씩 벗어나서 나오네요. 사 단은 짝수가 어, 여러분들 어떤 규칙이 보이나요? 지금 선생님 동그라미 하고 있거든요. 짝수만 동그라미 하고 있습니다. 오 단은 어, 여기 또 한 칸씩 떨어지고 육 단은 어, 다 동그라미. 여러분들 칠 단은 혹시 보입니까? 칠 단은 모두 칠해야 될까요? 아니면 몇 개만 될까요? 그렇죠. 모두 칠하는 거 아니죠. 자, 칠 단도 여기 중간에 짝수가 모든 수가 짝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팔 단은 모든 수가 다 짝수고 구 단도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아까 앞에로 잠깐 돌아가 볼게요. 곱이 짝수인 곱셈구구는 몇 단인가요? 라고 되어 있죠. 자, 뒤로 살펴보면 자, 모두가 짝수인 곱셈구구는 이 단, 사 단, 육 단, 팔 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와서 답을 적어주면 이 단, 사 단, 육 단, 팔 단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여기 왼쪽에 있는 곱셈표에서 한번 쭉 찾아보고 색칠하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그 다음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셈표에서 오 곱하기 칠과 칠 곱하기 오를 찾아 색칠해 보세요 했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아마 이게 깨끗하게 되어 있을 겁니다. 선생님도 지금 얼른 지울게요. 자, 여기에서 오 곱하기 칠과 칠 곱하기 오. 자, 오 곱하기 칠은 여기에 있는 오 곱하기 칠. 이거 두 개가 만나는 족이 아, 이 숫자군요. 삼십오. 그 다음에 칠 곱하기 오는 자, 칠에서 시작해야 돼요. 칠 곱하기 오. 두 개가 만나는 지점이 이렇게 있네요. 자, 오 곱하기 칠도 삼십오가 됐고 칠 곱하기 오도 삼십오가 됐네요. 그 색칠을 해보라고 했으니까 선생님 색칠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칠하면 이렇게 칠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곱을 비교해 봅시다. 아까 오 곱하기 칠은 삼십오에 색칠이 되어 있었고 칠 곱하기 오도 삼십오에 색칠이 되어 있었죠. 어, 여기서 뭔가 규칙이 보입니까? 여러분들 곱셈은 오 곱하기 칠, 칠 곱하기 오 값이 어때요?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 풀 수 있겠죠. 여러분들 만약에 어, 구구단을 팔 단을 외우다가 팔 단을 외우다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서 만약에 내가 팔 곱하기 삼을 해야 되는데 생각이 안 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팔 단에서 생각 안 날 경우에는 삼 단에서 만약에 내가 삼, 숫자만 자리만 바꾼 이 값을 구할 수가 있다면 팔 곱하기 삼도 곱셈은 자리를 바꾸더라도 결과가 똑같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정말로 그런지 볼게요. 자, 팔 곱하기 사가 돼 있거든요. 팔 곱하기 사. 그러면 팔 곱하기 사는 얼마냐 하면, 자, 서로 만나는 쪽이 삼십이에요. 근데 팔 곱하기 사를 했으니까 이번엔 사 곱하기 팔을 찾아볼게요. 사 곱하기 팔 자리만 바꾼 거예요. 자, 사 곱하기 팔을 찾아보니까 답이 뭐가 나옵니까? 삼십이가 나오죠. 어때요? 삼십이, 삼십이 똑같죠? 그래서 곱셈구구에서 중요한 성질이 하나 있는데 두 숫자의 자리를 바꿔도 값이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곱셈구구 하다가 혹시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러면 숫자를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봐도 괜찮습니다. 자, 곱셈표에서 구 곱하기 칠과 곱시, 곱시 같은, 곱이 같은 곱셈구구 한번 찾아보면 칠 곱하기 구 자리만 바꾼 이 숫자가 아마 육십삼에서 만날 거예요. 이거 한 번만 확인할게요. 칠 곱하기 구는 육십삼에서 만나죠. 자, 그 다음에 또 육십삼 만나는 거 찾아보니까 이 오른쪽 아래에 있네요. 자, 육십삼 보니까 구 곱하기 칠. 구 곱하기 칠과 칠 곱하기 구는 값이 같아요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곱이 이십사인 곱셈 구구를 찾아봅시다 있는데요. 한번 찾아볼게요. 삼 단에서 곱이 이십사인 곱셈 구구 찾아보니까 삼 단에서 쭉 찾아보니까 이십사 만나죠. 자, 만나는 걸 표시를 하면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사 단도 볼게요. 자, 사 단에서, 사 단에서 곱이 이십사. 사 단에서 쭉 가보니까 어, 이십사가 있죠. 자, 사 단에서 값이 이십사인 곱셈 구구는 사 곱하기 육이 만난 이십사가 있고요. 자, 이것도 화면에 표시를 하면 자, 여기 이십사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 말고도 다른 단에서도 곱이 이십사인 곱셈 구구 보니까 여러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자, 여기 화면에서 보니까 자, 어, 여기 이쪽에도 보이고 여기 아래쪽에도 보이네요. 그래서 한번 찾아서 표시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 네모로 표시를 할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찾아보면서 아, 곱셈구구에서도 아, 우리가 오늘 배웠던 것 중에 칠 곱하기 오랑 오 곱하기 칠이랑 아, 곱셈표에서 보니까 값이 똑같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다. 이게 오늘 사실은 구구단 외울 때, 구구단 학습할 때 굉장히 유용한 내용들이에요. 자, 요거는 선생님이 앞으로도 계속 반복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실력 쑥쑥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사과가 모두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짜리가 모두 다섯 개 있습니다. 일 곱하기 오는 얼마일까요? 이렇게 채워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자, 영 곱하기 오는 얼마? 뭐에다가 이를 곱했더니 영이 나왔네요. 자, 이거는 그럼 뭐가 될까요? 뭐가 두 개가 있는데 값이 영이 나오려면 영이 돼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비눗방울 안에 숫자들도 채워 넣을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빈칸에 알맞은 수를 넣어서 곱셈표 완성해 보세요. 자, 여기는 오 곱하기 삼입니다. 오 곱하기 삼은 십오 돼 있고요. 자, 이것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오 곱하기 오. 자, 곱셈표에서 오 곱하기 오는 이십오. 자, 여러분들 직접 여러분들 구구단이 익숙해지도록 만든 문제이기 때문에 이 나머지 문제들은 모두 풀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속속 정리입니다. 여러분들 곱셈표 숫자가 너무너무 많아 보이는데 어, 여러분들 사실은 이 곱셈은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숫자들을 모두 외우는 거는 선생님도 어, 안 배운 상태에서는 못할 것 같아요. 다만 이런 거 있죠. 힌트를 줄 수 있는 거. 곱셈에서 자리를 바꾸는 것은 값이 같아요. 칠 곱하기 오 찾아볼까요? 칠에서 오를 곱한 것들을 쭉 찾아보니까 어, 삼십오에서 만났죠. 그리고 오 곱하기 칠은 볼까요? 오 곱하기 칠은 쭉 가니까 이렇게 만났어요. 자, 이것을 가지고 우리들이 학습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은 구구단에서 내가 만약에 어떤 수를 까먹었어요. 예를 들자면 구 곱하기 사가 생각이 안 나요. 구, 구구단 구 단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렵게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 구 곱하기 사가 뭐였지? 라고 해서 고민하지 말고 사 곱하기 구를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자, 사 곱하기 구구단 사 단을 다 외운 친구들은 사, 구, 삼십육이라는 값을 알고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구 곱하기 사는 아, 자, 이거 값이 똑같을 거니까 구, 사, 삼십육이구나 라는 것들을 계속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곱셈구구는 여러분들 음, 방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많이 많이 연습해보고 많이 많이 풀어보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곱셈은 자리를 바꾸어도 결과가 같다. 이것들을 이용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구구단 활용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수학 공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곱셈 구구와, 곱셈 구구를 선생님과 어, 무려 세 시간에 걸쳐서 배웠는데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배웠던 내용들 한 번으로 넘어가지 말고 계속해서 복습해 나가면서 꾸준히 공부하면 앞으로 이 학년 때의 수학 공부, 앞으로 삼 학년, 사 학년 때의 수학 공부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